성경을 읽다 보면 참으로 놀라운 말씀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었던 인물들에 대한 말씀을 볼 때 그러한데요. 그중 대표적인 인물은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1장 5절을 보면 하나님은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자신의 어리고 부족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대한 말씀에 주저하는데요. 그렇게 주저하는 예레미야를 향해 하나님은 그의 존재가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라 창조자 하나님의 치밀한 설계와 목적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거듭 이야기하며 그를 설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과 에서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들이 아직 태어나기도 전에 무슨 선이나 악을 행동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향한 계획들, 모든 뜻들을 작정하고 계셨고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처럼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 우리는 인간의 생명이 부모의 뜻이나 생물학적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그런 아래 있음을 깨닫게 되는데요. 오늘 시편 139편을 노래한 다윗 역시 자신의 존재가 어머니의 태에서 조직되기 전부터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새벽 시간 다윗과 같은 시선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의 손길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러한 묵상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시편 139편의 후반부는 전반부에 고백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무소부재하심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전 존재를 의탁하는 노래입니다. 다윗은 1절부터 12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잘 아시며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을 피할 수 없음을 노래했습니다. 이어지는 13절부터는 이 지식이 단순한 관찰을 넘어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와 연결시켜 노래하는데요. 다윗은 자신이 어머니의 모태에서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께서 덮으셨고 지으셨음을 찬양합니다. 자신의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부터 주의 눈이 보셨음을 감격해하며 그 감격을 시로 노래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악인들에 대한 거룩한 분노로 자신의 내면을 정결하게 해달라는 간구와 함께 영원한 길로 자신을 인도해달라라고 노래합니다.
먼저 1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14절에 나오는 두 단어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처음으로 나오는 단어는 이제 기묘하심입니다. 이 단어의 본래적 의미는 구별되다, 놀랍다, 비범하다입니다. 다윗이 사람의 지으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한 가지를 깨닫게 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공장에서 물건을 마구잡이로 만들어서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구별하여 특별한 걸작품으로 만드셨음을 다윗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기묘하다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 역시 에베소서 2장 10절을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는 말씀을 남기는데요. 여기서 만드신 바, 이것이 바로 오늘 이제 기묘하다라는 말과 동일한 말로 이제 걸작품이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작가라고 한번 가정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작품에 대해서 여러분은 벽에 걸 작품으로 선정하게 될까요? 가장 의도에 맞게 만들어진 작품이 아닐까요? 그리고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을 우리는 벽에 걸게 되는 작품으로 선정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은 그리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걸고 싶은 작품을 우리 모두는 걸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볼 때에도 그러한데 하나님 역시도 동일한 것이죠. 가장 좋은 것, 가장 멋진 것을 선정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체 중 모든 것이 신비롭고 정말로 경이롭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에게 의외로 다가오는 한 가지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구상에 같은 지문을 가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손에 둥글둥글하게 그려진 선들이 어떻게 그려지게 되었는지, 어떻게 그려지게 되었기에 단 한 사람도 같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것을 과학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하나 구별하여서 걸작품으로 만들기 위해 이 모든 지문들을 그리셨다면 오히려 같은 것이 있으면 안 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기묘하심으로, 기이함으로 창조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뭐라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바로 온 세상에 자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걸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아멘. 다윗은 자신을 향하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 계획을 하나씩 하나씩 떠올려 보며 묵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들을 생각에 떠올리고 묵상할 때마다 그의 마음은 놀라움으로 가득 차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계획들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보배로운 계획들로 여겨졌기 때문인 거죠. 한 가지를 생각해 보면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을 때가 언제였냐면 그가 양을 치던 목동일 때였습니다. 다윗은 늘 같은 시간 일어나 자신이 돌봐야 될 양들을 돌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자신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게 될 것을 다윗은 전혀 생각조차 안 했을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생각은 상상으로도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지극히 평범한 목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에는 버젓한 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것이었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 사울왕 곁에서 수금을 연주하게 된 것. 정말이지 다윗의 생애를 볼 때 다윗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들 중 어느 것 하나도 보배롭지 않은 것이 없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라도 충분하고 족할 텐데 다윗에게는 수없이 많은 계획들이 그와 함께 했던 것들을 그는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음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라고. 다윗은 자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세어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은 곧 주저앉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수가 모래보다 많았기 때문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표현은 분명 과장된 표현입니다. 바다의 모래만큼의 하나님의 계획들을 경험하려면 그 수명이 얼마나 길어야 할까요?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내가 인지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무의식의 차원에서도 하나님의 보배로운 계획이 자신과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조심했기 때문일까요? 우리가 철저하게 모든 상황을 다 예측하고 대응하며 살아가기 때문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은 거죠. 하나님의 손이 가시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의 역사가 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습니다. 다윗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횟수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며 생각하는 횟수가 더 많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은 그때에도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품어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늘 기억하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 대한 어떤 비난의 소리도, 우리를 향하는 세상적인 어떤 판단 앞에서도 우리가 주눅들거나 우울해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왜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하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 보배롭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그 보배로운 계획의 횟수가 셀 수 없이 많기 때문인 거죠. 다윗의 이 시편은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큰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로 함께 했을 겁니다. 바벨론 여러 지역에서 포로로 살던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들이 다윗의 이 시를 읽게 되었을 때 어떠했을까요? 그들 모두는 통곡하며 이 시를 믿음으로 굳게 붙잡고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지으셨고 이와 같이 함께 하십니다. 날마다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신뢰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절을 시작으로 이 시편의 분위기가 사뭇 달라지는데요. 다윗은 갑자기 하나님께 울분을 토하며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창조와 계획의 보배로움을 노래하던 다윗이 왜 이렇게 갑자기 울분을 토하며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노래하는 것일까요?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기묘하게 기이하게 사람을 걸작품으로 창조하시며 그 사람을 향해 인애를 베푸시는 한없이 선한 분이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향해 악하게 말하며 조롱을 서슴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음을 다윗은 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자들을 다윗은 보게 된 것이죠. 이런 세상의 소리들, 행동들이 다윗에게는 납득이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다윗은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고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이 선언이 우리의 선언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을 우리는 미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미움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감정에서 비롯되는 미움의 감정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미워한다라는 것은 관계를 끊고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점에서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세상을 미워하는 것은 세상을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상적인 것들과 관계를 끊겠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반역하는 그러한 영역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22절을 통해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을 악하게 말하고 조롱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과 관계적인 결별을 선언하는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은 어떤가요? 다윗이 노래하던 때와 오늘날 이 세상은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기기 문명의 발달로 인해 하나님을 반역하는 방식이 더 교묘하고 더 광범위하게 발전된 세상이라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대해 우리는 어떤 입장을 가져야 될까요? 다윗의 고백대로 우리는 미워해야 합니다. 심히 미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악이 우리의 실생활에 틈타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차단하고 봉쇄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한 가지를 간절히 청원하며 시편 139편을 마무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더욱더 자신을 살펴주시길, 더욱더 자신의 뜻을 헤아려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23절, 24절에서 이렇게 노래하는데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게 된 다윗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자신을 살피거나 조사해 달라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불순물로부터 자신을 재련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한 이유는 자신도 언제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안에서 또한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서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분께 맡겨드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한 가지 놀라운 삶을 하나님께 기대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신이 영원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심정과 함께 세상을 향한 다윗의 태도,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시편 139편이 우리의 노래가 되길 소망하며 또한 우리 날마다 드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되길 소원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창조의 기묘함을, 기이함을 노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과의 결별을 선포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늘 우리와 함께하기를 새벽마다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을 향해 영원한 길로 인도해 줄 것을 요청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우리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의 기이함을 노래하며 세상과의 단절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연합되고 그로 인해 영원한 길로 나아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